다시봐도 웃긴 개그맨 드립 top3. 허영지의 외모를 칭찬하는데
제가 코빅 처음 갔을 때 여자 연예인 보고 이쁘다고 한 적 없는데 홍 선배랑 엘리베이터 타고 저도 모르게 아, 허영지 개 이쁘다.
그렇게 얘기 안 했어.
네, 저도 모르게.
저희는요?
예쁘다는 얘기를 듣고 싶은 모양인데
이런 느낌 아닐까? 허영 씨는 야, 대박 존나 이쁘다. 혜리님은 야, 귀엽지 않냐? 하필 뭐 싸우자는 거야. 아, 눈빛이 왜 저래? 장기수 형님이 개그맨 시험을 13번이나 떨어지셨다고.
최종까지 KBS만 한 4번 연속 올라갔던 것 같아요.
하지만 나중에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다고 하는데
얘가 여기까지 또 올라왔네. 아, 얘가 또 올라왔으니까 뽑아줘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얘 반대로 생각하더라고. 얘 작년에도 떨어졌지? 떨어진 데 이유가 있을 거야. 그러면서 떨어졌다. 이런 썩어 빠질 생각을 가지고 개그맨을 뽑았기 때문에 지금의 개콘이 이 바닥 KBS 약자가 뭐야? 어? 개그맨을 개그맨이 뽑아야지. 전혀 상관없는 진품 명품 PD님이 뽑으시니까 이 사람이 진품인지 명품인지 우린 물건이 아니잖아요.
키가 몇이야?
사람들이 본인 키가 엄청 큰 줄 안다는데
나 174야.
상대적인 건데 나래 친구랑 같이 다니니까 나래가 46인가?
나래는 1m 조금 넘어. 나래는 1m 조금 넘고 내가 2m 조금 안 돼.
나를 보고 싶어.
그럴 줄 알고 내가 가방에 넣어왔어.